네, 안녕하십니까. 또 이민재 위원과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민재입니다.
이제 NBA가 개막을 했는데 좀 짜증나는 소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시즌 초반에는 원래 경기로 빵 하고 터트려서 아주 재미있는 경기를 통해서 팬들에게 찾아뵈야 되는데 무언가 좀 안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축제 분위기에 약간 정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소식인데, 뭐 불법 스포츠 도박 스캔들도 있고, 네, 그 다음에 또 천시 빌럽스 포틀랜드 감독이 마피아랑 결탁해서 불법 하우스를 운영하고 했더라고요.
최악입니다. 최악.
네, 그런데 이 불법 스포츠 도박 스캔들이 터졌을 때 이 브라이언 윈드호스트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NBA가 이 사건을 덮으려고 했다, 뭐 이런 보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민재 위원이랑 한번 이야기를 하다가, 야, NBA 사무국이 진짜 이런 것들은 좀 고쳐야 되지 않겠냐? 이런 주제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이민재 위원 NBA 사무국 좋아합니까?
딱히 좋아하지는 않고 근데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은 보이기는 하는데 과연 그게 지금 맞는 방향으로 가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최근에 좀 의문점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좀 정리를 해봤어요.
네.
NBA 사무국들이 이런 것들은 좀 고치자, 이런 것들은 좀 잘못하고 있지 않냐, 해봤는데, 첫 번째로 어떤 것을 준비했나요?
네, 불법 스포츠 도박 스캔들이 일어났는데 테리 로지어를 포함해서 전현직 NBA 선수들이 불법 도박에 연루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부상이나 이제 경기 상황들을 조작하고 사설 토토 업자들에게 결탁한 혐의가 있다.
네. 네.
테리 로지어의 의문점이 생겼던 그 경기 혹시 보셨어요?
봤어요.
와, 개판이더라고요.
네. 5점 넣었잖아요.
예.
10분 뛰고.
근데 완전 플레이가 거의 이민재 수준이던데? <laughs>
그냥 성의 없이 뭐 패스하고 돌리고.
막 슈팅 그냥 에어 볼 던지고.
예, 맞아요.
와, 그러니까요.
조작이지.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근데 그 당시에 뭐 이런 일들이 있었고, 또 실제로 NBA가 뭐 수사기관이나 조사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NBA는 뭐 테리 로지어가 문제 없었는데 하고 덮은 걸 FBI가 결국 들춰내서 테리 로지어 호텔에 있던 로지어를 체포해 갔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예, 그러면서 또 윈드호스트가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 NBA가 뭐 모든 이런 행위들을 눈 감아주고 그냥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2014년에 아담 실버 총재가 스포츠 베팅 합법화에 대해서 지지하는 뭐 칼럼을 기고하기도 했었고, 최근에 이제 NBA에서 하는 일들은 경기도 경기고 베팅과 함께 즐기는 요소들을 더 많이 좀 생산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부분이 물론 즐겁게 볼 수 있는 부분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과연 긍정적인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점이 들긴 합니다.
실제로 경기 도중에 자막이 나오죠.
그렇죠.
뭐 under over 합계, 예, 뭐 234.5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저는 뭐 스포츠와 배팅은 떼려야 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또 실제로 소액이라도 걸고 보는 게 또 재밌기도 하고.
재밌어요.
그런데 뭐 리그 규제나 또 관리 체계에 허점이 있지 않냐.
맞아요.
혹은 만약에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어떠한 우리가 조치를 내리겠다. 좀 이런 확고한 그런 알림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지난해 4월이었죠. 존테이 포터도 경기 조작과 관련해서 베팅을 했다가 결국에는 적발이 되어서 영구 제명이 되었었거든요.
네, 저도 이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 이때 존테이 포터가 토론토 소속이었고 존테이 포터는 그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동생이지만 실력이 별로 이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갑자기 3분 뛰고 질병을 호소합니다. 그러니까 3분 뛰고 안 뛰어요. 보통 존테이 포터 같은 이런 garbage 멤버들은 감사하고 뛰죠.
아유, 그렇죠.
근데 3분 뛰고 갑자기 안 뜁니다.
아,
그러면서 당연히 안 뛰니까 기록은 멈춰요. 근데 알고 보니까 존테이 포터의 기록에 언더를 걸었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포터는 또 차명 계좌를 통해서 배팅도 했고 다른 NBA 경기에 13번 배팅을 했습니다.
아, 이야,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뭡니까?
소속팀이 토론토였잖아요.
네.
토론토가 진다고 배팅했어요.
<laughs>
개쓰레기입니다 진짜. 야, 그래도 토론토가 이긴다고요. 물론 배팅이지만.
야, 굉장히 객관적인 친구네.
어? 그래. 저 우리 아들한테 들었었는데 유럽 축구 선수 중에 하나가 배팅을 했어요.
<laughs> 어, 네.
내가 뛰는 경기에. 근데 그 친구는 내가 골을 넣는데 배팅을 한 거야.
와, 진짜 어려운 일인데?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나쁜 짓을 했지만 약간은 좀 참작이 되는 동기부여가 되는 건데 얘는 토론토가 진다는데 걸었다니까.
동기부여가 되네. <laughs> 와.
그러니까 NBA 사무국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배팅하다 걸리면 뭐 영구 제명, 그 다음에 지가 소속팀한테 소속팀이 지는데 걸었으면 태형 이런 걸 해야 된다니까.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요.
어?
와.
아, 참. 네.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후에 또 이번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NBA 사무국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더 좀 커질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NBA가 조사기관이나 수사기관 아닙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감찰할 수 있는 기관을 둬야 되고, 그래야지 부패한 일들이나 그런 것들이 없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예, 근데 그런 건 아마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NBA 사무국이 도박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규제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마치 2분 리포트 하듯이 발표해버려야 돼요.
오.
MLB가 그때 뭐 조작 때문에 얼마나 뭐 피트 로즈 사건도 있고 그랬습니까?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필요하다.
네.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자, 샐러리캡 회피 의혹. 카와이 레너드 이야기죠.
아, 네.
카와이 레너드의 사건은 과연 어떻게 종결 날 것인가?
아, 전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카와이 레너드. <laughs> 네.
<laughs> 무언가 지금 이렇게 흐지부지 시즌도 시작했거니 끝나지 않을까?
또 요것도 터졌잖아, 도박도.
그러니까요.
지금 도박이랑 그 빌럽스 하우스 설치에 비하면 레너드는 약간 뭐랄까
네. 맞아. 약간 귀여운.
뭐 금액은 귀엽지 않지만 아, 그래도 얘가 도박이나 이런 하는 거 애들보단 나은데 약간 <laughs> 상대적으로 선녀로 보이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 이것도 문제인데. 그래서 지금 아담 실버 총재는 리그가 모든 증거를 검토 중이고 필요한 수준의 증거가 확보된다면은 강력한 처벌을 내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러한 소식에 대해서 디 애슬레틱은 아니 2014년에 도널드 스털링 영구 제명할 때에는 그렇게 기민하게 움직이더니 이번에는 왜 이렇게 신중하게 검토만 하겠다는 거야?
네.
라고 좀 의문점을 제기했습니다.
네, 뭐 직접적으로 저희가 비교하기 좀 어렵죠. 뭐 도널드 스털링은 또 인종차별이 있었으니까. 근데 이 파블로 토레 요 사건을 파헤친 인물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 NBA 니네가 한번 해봐, 덮으려고 해봐, 내가 더 큰 걸 꺼내줄게, 이런 느낌인데, 저도 그런 게 있잖아요. ESPN 기자들도 이 사건을 심층적으로 다루지 않는다. 왜냐하면 스티브 발머 구단주와 척을 지기 싫어하는 인물들이 되게 많다.
아, 맞아요.
이런 것 때문에 워낙 거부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거 그냥 흐지부지 시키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예, 솜방망이 처벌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아니면 뭐 가중 경고, 네, 그 정도로 <laughs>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인정!
<laughs> 네.
<laughs> 자, 올스타 게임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NBA 올스타전의 흥행이 잘 되지 않고 있어서 아담 실버 총재가 여러 가지 고안을 하고 있는데, 사실 선수들이나 팬들의 의견을 듣지 않는다.
자, 세 번째는 또 뭐가 있습니까? 네.
그냥 NBA 사무국이 단독적으로 행동을 해서 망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들리고 있어서 NBA 사무국 실버 총재에 대한 좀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 그 2025년에 올스타전 그 네팀 토너먼트 했었는데, 아, 저는 진짜 최악이더라고요.
재미가 없어요.
특히나 뭐 올스타에 처음 뽑혔던 선수들이 제대로 뛰지도 못했어. 뭐 웸반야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요게 실험적인 시도를 하면서 주목을 받았지만 뭐 데빈 부커라든지 뭐 앤서니 데이비스 대부분의 선수들이 싫어한다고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긍정적으로 얘기한 사람이 딱 한 명이에요. 길저스 알렉산더. 워낙 모범생이니까 우리가 시도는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지 대부분의 선수들은 다 싫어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케빈 듀란트와 데미안 릴라드도 사무국의 팬 피드백을 무시하고 흥행만 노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NBA 올스타전이라면은 뭐 여러 가지 행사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선수들의 경기를 보는 게 즐거운 낙인데, 지난 2025 NBA 올스타전은 그냥 쇼만 보다가 끝나.
음, 음, 맞아요. 아, 맞아요.
농구를 좀 보려고 하면 갑자기 끝나고, 보려고 하면 또 갑자기 끝나고, 선수들은 몸이 달궈져서 올라오려다가 또 식어버리고, 그러한 좀 악순환이 계속 좀 됐던 것 같아서 좀 아쉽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때 경기 duration보다 경기가 아닌 duration이 훨씬 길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 트윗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쨌든 올스타전이 상업적 이벤트로 전락했다. 이거는 NBA 사무국이 정말 큰 메스를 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2026년 올스타전이 괜찮을까요?
네, 그래서 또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네, 미국과 비미국.
예. 예. 기대해봐야죠.
네, 일단 뭐라도 지금 해야 되긴 하는데, 네, 어쨌든 팬들의 피드백도 좀 받아야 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맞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방송 스트리밍 계약의 불공정 구조가 논란이 되고 있다.
네. 음,
사실 이제 한국에서는 크게 이슈거리는 아니긴 한데 미국 내에서는 조금 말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네.
우선은 2024년에 11년 동안에 무려 760억 달러 조입니다. 조.
네.
네, 초대형 중계권 계약을 맺었는데 ESPN이나 아마존 프라임의 독점 계약 때문에 지역 방송 매출이 급감했다고.
와. 네.
네.
그러니까 ESPN, 아마존 프라임, 여기에 NBC까지 그동안에는 ESPN과 TNT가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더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사람들이 전국 방송이 되는 경기를 보려면은 전국 방송의 플랫폼을 유료 결제를 해야 되는데 돈이 드는 거죠.
어. 음. 그래서 맞아요.
접근성이 떨어지는 거고.
다양한 그 플랫폼을 우리가 구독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현지에서는 NBA 경기 다 보려면은 한 70만 원? 한 달에?
맞아요.
네, 그렇게 든다는 또 보도도 있었는데, 뭐 제임스 돌란 닉스 구단주도 한마디 했다면서요?
네. 네, 지역 방송 MSG 네트워크가 큰 타격을 입었다.
음,
그러니까 전국 방송이 되는 경기들 때문에 우리가 광고라든지 자체적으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구조들이 제한적으로 되게 됐다.
음, 그렇죠.
좀 우리도 살려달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네. 애덤 실버 총재 입장에서는 가장 큰 수익원이 중계권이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돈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부분은 있지만, 뭐 애덤 실버 총재가 저희가 예전에 얘기했었던 그 발언도 좀 그렇고, 너무 지금은 진짜 약간은 그 돈만 바라보고 돈만 좇는, 예, 그런 행태들이 좀 있긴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NBA가 돈을 많이 벌어야 투자도 많이 하고 선수들과 팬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리그가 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하는 과정들을 보면은 그냥 딱 돈만 생각하는 팬들, 너네 그냥 유료 플랫폼 그냥 3개 결제해.
아니면 하이라이트 봐, 돈 없으면 뭐 이런 느낌이잖아.
돈 없으면 그냥 하이라이트 봐. 우리 하이라이트 많이 실제로 NBA가 하이라이트 많이 만들더라고요.
네. 많이 만들죠.
NBA 공식 유튜브에 하이라이트가 지난 시즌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예.
네. 맞아요.
하여튼 <laughs> 그런 거 보면서 아, 좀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다 돈 벌자고 하는 건 맞는데 사실 돈 이전에 또 팬이 있는 거고, 네, 그런 부분들을 뭐 아까 듀란트랑 릴라드도 좀 지적을 한 거고, 또 이런 방송 측면에 놓고 보더라도 데이비드 스턴 총재 때부터 NBA는 진짜 돈을 잘 벌었던 리그지만 좀 너무, 예, 그런 쪽으로 지금 치우쳐 있는 게 아닐까.
그렇죠.
네, 저도 막 그 라방 끝나고 막 이럴 때 보면 그 댓글이 올라와 있거든요.
네.
저한테 돈미새라고. 나 맨 처음에 돈미새가 뭔지도 몰랐어. 그 돈에 미친 새끼구만. 예. 그럴 때마다 저는 다 돈 벌자고 하는데 그래도 저희 구독자들을 위해서 내가 그래도 노력하는데 나를 이렇게 돈미새로 생각하면 섭섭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근데 NBA 너네는 돈미새야.
<laughs> 실버 돈미새야.
심벌 돈미새야.
<laughs>
네. 그리고 돈미새라고 적으신 분들, 예, 아직까지 제가 차단 안 했는데 아이디 다 캡처해놨습니다.
네.
<laughs> 네. 이상 마칠까요?
네.
네, 이상 돈미새 조현일.
네. 네, 실버 돈미새와 함께한 이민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